놀라운 변화. 김용빈, 크리스 영 대체. 리베라모 백만 달러 계약의 비밀. 예상치 못한 캐스팅 변경. 트로트계의 거목 김용빈, 리베라모의 새 얼굴로 발탁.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세계적인 주류 브랜드 리베라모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업계에 놀라운 변화를 몰고 왔다. 당초 리베라모의 모델로 오랫동안 활동해온 컨트리 가수 크리스 영을 대신하여 김용빈이 전격 발탁된 배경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다. 소문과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우리는 김용빈의 리베라모 백만 달러 계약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단독으로 심층 취재했다. 눈물의 고백 뒤 찾아온 뜻밖의 기회, 김용빈의 진심이 세계를 움직이다. 최근 팬미팅 현장에서 아버지의 부고를 고백하며 팬들의 눈시울을 붉혔던 가수 김용빈에게 슬픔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찾아왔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 영상이 온라인을 통해 확산되면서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솔함에 감동한 리베라모 측에서 새로운 브랜드 이미지와 부합한다고 판단, 파격적인 조건으로 광고 모델 계약을 제안한 것이다. 크리스 영과의 계약 종료, 리베라모의 과감한 선택 배경은? 오랫동안 리베라모의 모델로 활동해온 크리스 영과의 계약 종료는 여러 가지 추측을 낳고 있다. 일각에서는 그의 사생활 논란이 계약 해지에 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지만 리베라모 측은 공식적으로 새로운 브랜드 이미지 구축을 위한 전략적인 결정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의 진솔한 이미지와 대중적인 인기가 리베라모의 새로운 타겟층 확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 백만 달러 계약에 숨겨진 조건, 김용빈의 글로벌 스타 도약 발판 마련. 김용빈과 리베라모가 체결한 계약 금액은 무려 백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 김용빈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리베라모는 김용빈의 음악적 역량과 스타성을 높이 평가하여 그의 해외 활동을 위한 홍보 및 마케팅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다. 문화적 경계를 넘는 감동, 김용빈의 진심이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다. 트로트라는 한국적인 장르를 넘어 김용빈의 진심 어린 마음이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점에서 이번 계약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아버지에 대한 그의 애틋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진솔한 고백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러한 그의 진정성이 리베라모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부합한다고 판단한 것이다. 새로운 광고 캠페인 예고, 김용빈의 따뜻한 감성이 리베라모에 녹아들다.
리베라모는 김용빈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미지를 활용한 새로운 광고 캠페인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음악과 진심을 담아낸 감성적인 광고를 통해 기존의 주류 광고와는 차별화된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김용빈이 직접 참여한 광고 음악 제작 가능성도 제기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 제시, 김용빈의 글로벌 행보에 귀추 주목. 이번 김용빈의 리베라모 모델 발탁은 트로트라는 한국적인 장르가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다. 그의 글로벌 활동을 통해 트로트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사랑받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김용빈의 새로운 도전에 힘을 실어주다. 김용빈의 리베라모 모델 발탁 소식에 팬들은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의 진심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에 감탄하며 그의 글로벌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나섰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김용빈의 새로운 도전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 김용빈, 진심을 담아 노래하겠다. 글로벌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해. 리베라모 모델 발탁 소감을 묻는 질문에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큰 기회를 얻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아버지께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기 위해, 그리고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보답하기 위해 진심을 담아 노래하겠다라며 겸손하고 진솔한 마음을 전했다. 글로벌 브랜드와 한국 아티스트의 만남, 새로운 시너지 효과 창출 기대. 세계적인 주류 브랜드 리베라모와 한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문화적 교류와 새로운 시너지 효과 창출을 기대하게 만든다. 김용빈의 음악과 진심이 리베라모의 글로벌 브랜드 이미지에 어떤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지, 그리고 그의 글로벌 행보가 트로트 음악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결국 진심은 통한다. 김용빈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감동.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슬픔을 딛고 진심 어린 고백을 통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인 김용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한다. 그의 진정성이 만들어낸 놀라운 변화는 결국 진심은 어떠한 장벽도 넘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다. 앞으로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위로와 용기를 얻기를 기대해본다.
김용빈 씨의 울컥한 고백은 단순한 슬픔의 토로가 아닌 팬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굳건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부재라는 깊은 슬픔 속에서도 팬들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사랑과 책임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 이후 팬들은 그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응원하며 그의 금원기, 김원기, 즉 소중한 약속의 기록을 함께 지켜나가겠다는 뜨거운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팬미팅에서 낭독한 아버지께 보내는 편지에는 차마 전하지 못했던 그의 깊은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팬들을 향한 감사함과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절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왜 여러분 앞에서 노래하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의 떨리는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까지 아프게 했고, 무대 뒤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그의 모습은 화려한 스타의 이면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슬픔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 팬들 앞에 섰습니다. 누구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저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금원기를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에스엔에스는 그의 용기와 진심을 응원하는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진심으로 무대를 지키는 아티스트에 대한 존경과 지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소속사 측의 발빠른 입장 표명과 향후 활동 계획 발표는 팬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재정비의 시간을 갖고 진심을 담은 새로운 작품으로 돌아오겠다는 약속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며 올여름 발매될 새로운 싱글 앨범과 다큐멘터리 형식의 콘텐츠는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고자 하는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녹음실에서의 신곡 작업은 그의 깊은 슬픔과 팬들을 향한 그의 진심을 오롯이 담아내는 과정이었습니다. 아버지께 보내는 마지막 인사와 팬들에게 전하는 굳은 다짐이 담긴 곡 금원기는 그의 진솔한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다녀올게요. 짧지만 강렬한 이 한마디는 그의 슬픔을 딛고 다시 무대로 돌아가겠다는 그의 굳은 의지를 보여줍니다. 녹음 과정에서 그의 울컥하는 감정과 멈춤은 그의 깊은 슬픔을 짐작하게 했지만 그는 결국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내어 진심이 담긴 곡을 완성했습니다. 댄스 연습실에서의 그의 모습은 슬픔을 극복하고 다시 힘차게 날갯짓하려는 그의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울어도 돼요. 그리고 울고 나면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의 말처럼 그는 슬픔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고 팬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다시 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촛불 앞에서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그의 짧은 영상은 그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고, 팬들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뜨거운 눈물과 응원으로 맞이했습니다. 이번 심층 취재를 통해 우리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김용빈 씨의 깊은 슬픔과 그 아픔을 딛고 다시 팬들 앞에 서기까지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했을지 가늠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부재라는 개인적인 아픔을 홀로 감당하며 묵묵히 활동을 이어온 그의 강인함과 팬들을 향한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팬미팅 현장에서 보여준 그의 솔직하고 진솔한 고백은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인간적인 교감을 나누고자 하는 그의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아픈 부분을 드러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을 믿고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고 그의 용기에 팬들은 뜨거운 응원과 지지로 화답했습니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 간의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앨범과 다큐멘터리 형식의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고자 하는 그의 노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인간 김용빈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그의 진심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김용빈 씨가 걸어갈 먼 길은 이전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의 곁에는 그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의 진심을 믿는 수많은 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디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위로와 용기를 얻기를 바랍니다. 소문이 진실팀 역시 앞으로 그의 활동을 꾸준히 지켜보며 그의 진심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김용빈의 울컥한 고백 이후 그의 팬덤은 더욱 굳건한 지지층으로 변화했다. 단순한 동정이나 연민을 넘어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려는 그의 용기와 진심에 깊이 공감하며 그의 금원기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기로 자처한 것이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그의 과거 활동들을 되짚어보며 그의 음악에 담긴 진심을 재발견했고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다양한 방식의 지지 활동을 펼치기 시작했다. 팬들의 따뜻한 연대, 김용빈에게 보내는 희망의 메시지. 온라인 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김용빈을 응원하는 움직임은 더욱 활발해졌다. 팬들은 그의 과거 무대 영상들을 공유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 그의 진심 어린 고백 장면을 편집한 영상들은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온라인상에 퍼져나갔다.
또한 팬들은 자발적으로 모금 활동을 펼쳐 그의 새 앨범 제작을 지원하고 그에게 힘이 되는 메시지를 담은 응원 광고를 기획하기도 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팬들이 직접 제작한 힐링 프로젝트였다. 김용빈의 노래 가사 중 희망과 용기를 주는 구절들을 캘리그라피로 옮겨 온라인 전시회를 개최하고 이를 활용한 굿즈를 제작하여 판매 수익금을 기부하는 등 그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그에게 힘을 보태려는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의미 있는 결실을 맺었다. 이러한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연대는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가 다시 무대에 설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음악으로 치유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다. 재정비의 시간을 가진 김용빈은 팬들과의 약속대로 새로운 싱글 앨범 다녀올게요와 다큐멘터리 형식의 콘텐츠를 공개하며 팬들 곁으로 돌아왔다. 신곡 다녀올게요는 떠나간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팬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다시 힘차게 나아가겠다는 그의 굳은 의지를 담은 곡이었다. 그의 진솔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긴 가사와 애절한 멜로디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공개 직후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함께 공개된 다큐멘터리 콘텐츠는 앨범 제작 과정과 그의 솔직한 심경 변화를 담고 있었다. 아버지의 부재라는 슬픔 속에서 힘겨워하는 그의 모습, 팬들의 응원 덕분에 다시 용기를 내어 음악 작업에 몰두하는 과정, 그리고 팬들을 향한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그는 다큐멘터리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팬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이 없었다면 다시 일어설 수 없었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그리고 아버지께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기 위해 더욱 진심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이처럼 김용빈은 새로운 앨범과 진솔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더욱 깊이 소통하며 음악을 통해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고 팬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고자 노력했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았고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금원기를 넘어 새로운 시작을 향하여. 김용빈의 금원기를 지킬 겁니다라는 고백은 단순한 슬픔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넘어 팬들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굳건한 약속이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갇혀있지 않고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발판 삼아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위로를 넘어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그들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이다.
김용빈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진심을 담은 노래로 세상에 따뜻한 울림을 전할 것이다. 그의 용기 있는 발걸음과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 속에서 김용빈은 금언기를 넘어 더욱 빛나는 음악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며 그의 진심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응원한다. 김용빈, 진심의 노래가 만들어낸 따뜻한 기적. 김용빈의 진솔한 고백과 그 이후 이어진 그의 행보는 단순한 연예계 미담을 넘어 팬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신뢰와 공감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기적과 같았다. 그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응원을 보낸 팬들의 따뜻한 마음과 그 응원에 보답하고자 더욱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김용빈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을 선사했다. 팬덤을 넘어선 공감, 사회를 따뜻하게 물들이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팬덤 내부의 끈끈한 연대를 넘어 더 넓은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며 긍정적인 영향력을 확산시키기 시작했다. 그의 아픔에 공감한 대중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았고 그의 용기 있는 고백에 감동하며 자신들의 힘든 시간을 극복할 힘을 얻었다고 고백했다. 특히 그의 신곡 다녀올게요는 단순한 팬송을 넘어 슬픔과 상실을 경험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곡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노래는 입소문을 타고 온라인 커뮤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슬픈 경험과 함께 그의 노래를 공유하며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를 건넸다. 또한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선한 영향력에 발맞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기 시작했다. 그의 이름으로 기부금을 전달하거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팬들은 김용빈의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적극적으로 동참했다. 이러한 팬들의 자발적인 선행은 또 다른 감동을 자아냈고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사회 전체를 따뜻하게 물들이는 아름다운 울림으로 확산되었다. 음악적 성장과 새로운 도전, 멈추지 않는 진심. 아픔을 딛고 다시 무대에 선 김용빈은 이전보다 더욱 깊어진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는 과거의 히트곡들을 새로운 감정으로 재해석하여 선보였고 새로운 앨범을 통해 더욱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나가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신선한 감동과 기대를 안겨주었다. 또한 김용빈은 무대 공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진솔한 매력을 발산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숨겨진 유머 감각과 친근한 인간미를 선보였고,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는 진솔한 이야기와 따뜻한 목소리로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러한 그의 다채로운 활동은 팬들에게 더욱 풍성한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그의 인기는 더욱 견고해졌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었다. 그는 안정적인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감행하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뮤지컬 무대에 도전하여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력을 선보였고, 영화 오에스티에 참여하여 폭넓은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기도 했다. 이러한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었으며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함께 걸어가는 금원길, 영원히 빛날 진심. 김용빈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금원길은 단순한 여정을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어주는 아름다운 동행으로 발전하고 있다. 김용빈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아픔을 극복하고 다시 빛나는 무대를 만들어갈 수 있었고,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삶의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얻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팬과 스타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특별한 연결고리로 이어진 것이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팬들은 그의 진심에 대한 믿음과 지지를 보내며 그에게 힘을 실어준다. 이처럼 서로를 향한 진심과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이 특별한 관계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며 더욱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것으로 기대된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소통과 공감의 힘, 그리고 진심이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과 삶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과 영감을 주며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할 것이다. 그의 금원기는 이제 단순한 개인의 여정을 넘어 희망과 용기를 나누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의 진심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